사랑의 하나님, 호화 벌판에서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해서 이만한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신 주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덧 <clears throat> 구월 달도 뒤로 하고 시월 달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조속으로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한 요즘 우리 교회에 연로하신 어르신네와 들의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아침에 여러 성도님들을 모여 앉아 예배 드려지는 시간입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진정을 다해 드려지는 예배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 영광만을 올려드리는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드려지는 예배지만 여러 가지로 부족했던 점, 많은 예배였음을 감히 고백하오며 용서를 비옵나이다. 오늘 주실 말씀에도 은혜 받고 거룩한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믿음의 공동체에 힘입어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거룩한 성도로서 깨끗하게 살아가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며 만나는 사람과 사건 속에 담긴 주의 뜻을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맡기신 말씀에 증인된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부족하지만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낮은 마음으로 진심 다하여 기도드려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몸된 교회를 섬길 때에 저희들이 믿음과 삶과 아름답게 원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성도가 행복한 교회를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행하시는 새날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일 예배가 성령 충만한 <clears throat> 영적 예배가 되기를 도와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목회의 지혜와 말씀 선포의 능력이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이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고 선교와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 새 가족들이 많이 보내주셔서 교회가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또 교인들 중에 몸이 불편하셔서 고통 속에 계신 분들 따뜻한 주님의 손길로 쾌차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게 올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나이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선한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말씀에 성취하는 하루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삶이 또 말걸음이 선하신 주님의 계획 속에 동참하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 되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온 전 교회가 건강과 행복하기를 바라오며 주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